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네, 오늘도 원가 정리 차량 또 한 번 준비했는데요. 이 금액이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준비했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크라이슬러의 기함급 세단 바로 삼백 씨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원가 정리 개념으로 칠백만 원대, 네, 팔백만 원이 채 넘지 않는 금액으로 준비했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삼백 씨 차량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칠백칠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면은 이천십사 년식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칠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정말 짧은 주행거리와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바로 크라이슬러 삼백 씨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금액대 다신 볼 수가 없고요. 정말 원가 정리 개념 중에 제일 저렴한 금액대로 준비했고요. 칠백만 원대로 누릴 수 있는 최강의 디자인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 오늘 저와 함께 바로 만나보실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이 삼백 씨 차량 한번 만나보실 건데요. 일단 외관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정말 크게 센세이션했던 그런 차량입니다. 정말 큼지막하고 웅장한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좀 뭔가 딱 봤을 때 남성미가 크게 느껴지지 않나요? 정말 남성미 넘치는 디자인에 지금 금액대가 칠백칠십이에요. 전국 가장 저렴하게 준비했고요. 일단 전면부 디자인 보시면 큼지막한 크라이슬러의 그릴, 그리고 라이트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전방에 감지 센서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대형 세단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측면으로 보시면은 일단 휠도 어마무시하게 크죠. 휠이 이렇게 큰데도 차체에 비해서 휠이 커 보이지가 않아요. 네, 정말 큼지막한 우람한 차체를 가지고 있고요. 일단 타이어 컨디션 보시면은 타이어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고요. 측면으로 보셨을 때 외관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깔끔하면서 미국 차량 특성답게 네, 이런 사이드미러 쪽에도 크롬 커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컨디션들 너무 좋고요. 지금 위쪽으로 보시면 살짝 백건모가 올라와 있죠. 바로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가지고 앞쪽에는 윈드스크린이 올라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확실히 멋지지 않나요? 네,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은 뒤에 휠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뒷타이어, 뒷타이어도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이 삼백 씨 차량은 뭔가 웅장함을 보여주는 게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는 램프와 함께 크롬 라인이 정말 적극적으로 두껍게 들어가서 딱 봤을 때 상당히 웅장하고 되게 고급 세단 같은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 트렁크 공간성도 충분하게 빠져 있습니다. 안쪽보다도 옆으로 넓게 빠져 있어가지고 골프백들 충분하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수석 쪽으로도 한번 넘어오실 건데요. 이쪽으로 보셔도 뭐 외관 컨디션 칠백칠십만 원대, 거기에 또 칠만 킬로대, 어, 칠이 벌써 세 개 들어가죠. 럭키 세븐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만큼 정말 멋진 외관과 함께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준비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옵션도 정말 많이 들어갈 건요. 실내 옵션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키로수가 칠만 킬로대예요. 십칠만이 아니고 칠만 킬로대, 칠백만 원대. 정말 말도 안 되는 주행거리와 말도 안 되는 금액대까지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시동이 걸린지 모를 정도로 정말 부드러운 컨디션까지 가지고 있고요. 옵션들 설명드리면 운전석과 조수석 둘 다 당연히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도어 쪽으로 보시면 오디오가 알파인 스피커, 네, 스피커 쪽도 정말 신경 많이 쓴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이미 열어놨었죠. 인슬라이드 방식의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네, 열리고 닫힐 때 잡소리도 하나 없이 정말 부드럽게 잘 작동하는 모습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중앙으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와 함께 블랙박스도 투 채널로 들어가 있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아날로그 시계와 함께 밑으로 보시면은 지니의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거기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한 화질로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 보시면 컨트롤, 네, 열선 시트, 핸들 열선 기능, 거기에 통풍 시트 기능까지 옵션 쪽도 가득 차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dual full auto 에어컨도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 부분이 확실히 좀 더 뭔가 인체공학적인 느낌이 드는데 정말 멋진 디자인의 기어 노브로 들어가 있고요. 요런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어요. 네, 냉온 컵홀더, 따뜻하게 차갑게 쓸 수 있는 냉온 컵홀더까지 이렇게 양쪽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핸들로 한번 넘어오시면 핸들의 오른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들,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 트립 채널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과 함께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이 계기판 보시면은 실주행거리입니다. 칠만 팔천이백칠십 킬로미터 주행한 모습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칠만 킬로미터대에 지금 칠백만 원대, 정말 이 스펙만 봐도 말도 안 되는 스펙이라고 보실 것 같은데 컨디션은 더 좋아요. 아, 컨디션 자부합니다. 엔진 미션의 컨디션 지금 너무 좋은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실내 앞자리 공간 살펴봐 드렸고요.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 공간성까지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일단 실내 뒤에 앉았을 때 느껴지는 게 위에 썬루프의 개방감, 그리고 이 뒤에 이 위에 쪽으로도 모두 다 블랙으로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원톤의 그런 깔끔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정말 편안한 시트감을 가지고 있고요. 뒷자리 시트 컨디션도 지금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에 뒷자리도 보시면은 리어 커튼, 그리고 열선 시트까지 뒷자리까지도 모든 옵션들이 가득 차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뒷자리 공간까지 보셨는데요. 앞으로 나가서 이제 엔진 컨디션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총평에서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일단 육 기통이에요. 정말 부드럽고 정숙하면서 파워풀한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요. 일단 엔진 소리도 너무 좋습니다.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최고입니다. 컨디션 정말 나무랄 데 없고요. 지금 금액대도 원가 정리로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는데요. 저렴하게 원가 정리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면은 이천십사 년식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칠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바로 크라이슬러의 삼백 씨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 금액대도 칠백칠십만 원으로 준비했는데요. 그만큼 칠이 많이 들어간 만큼 기운도 좋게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인데요. 칠백칠십만 원대 칠만 킬로미터대 차량 정말 다시 찾기 어려우실 겁니다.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고 원가 정리로 한번 준비했는데요. 이 차량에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저희 상단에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정대리 쪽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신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그리고 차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한 차량들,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저에게 연락주세요. 그 차량 중에 가장 좋은 차량 추천드릴 거고요. 저희 유튜브 이외에도 타 유튜브, 타 사이트도 보신 차량들도 동일 금액대 진행 가능하니까요. 이십사 시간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다양한 차종, 더 특별한 차량으로 계속해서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